저는 무인도 여행을 좋아합니다. 도시에서 볼 수 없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엄청난 해양 쓰레기에 몸살 앓고 있는 현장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깨끗한 바다를 응원해주세요. 거금도 저기 항 이름이 뭐죠, 사장님?
오천항.
아, 오천항. 네, 오천항인데요. 자, 어제 비가 와가지고 해치에 빗물이 가득합니다. 자, 오늘 바람이 7m인데요. 어우, 엄청 세.
바람이 세고 파도가 높아 출항할까 말까 고민하는 표정의 현지인입니다.
7m인데 많이 셉니다. 자,
그래도 가야 합니다.
거금도 오현항에서 나로도 방향으로 가다가 파도도 세고 잠시 그 조그만 섬이 있어요. 거기 해변에 피항했습니다. 이곳 섬에도 해양 쓰레기가 많이 이렇게 떠내려 왔어요. 저 위에까지 있네.
어제 내린 폭우로 옷가지들이 젖어서 지금 햇볕이 아주 좋아요. 햇볕에 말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암반수가 흐르고 있어요. 민물이에요. 이거 오면은 충분히 저기 먹을 수 있어요. 물 깨끗해. 수질도 깨끗해요.
거금도를 출발하여 나로도 방향으로 가는 중에 무인도에 들러 잠깐 쉬었다 갑니다. 먹을 것도 다 떨어지고 라면 하나 남았는데 마침 암반수가 있어 라면을 끓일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한 개 남은 라면을 끓입니다. 봉지는 잘 접어서 가지고 갑니다.
마지막 국물 한 방울까지 알뜰하게 다 먹습니다. 설거지는 세제 없이 바닷물과 모래로 합니다.
여기 해식동굴이 꽤 깊어요. 이 안에도 역시 쓰레기가 가득하네요.
해식동굴 그늘에 매트를 깔고 스티로폼 쓰레기를 베개 삼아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조류가 바뀔 때까지 3시간 정도 시간이 있습니다. 무인도의 풍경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응. 현지인 뭐야? 이름 뭐였어?
나로도 우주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학생들이 카약에 관심을 보이길래 한 번씩 카약 체험시켜 주고 있습니다. 카약 뒤쪽에 로프를 메어서 먼 바다로 떠내려가는 것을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나로 우주 해변 해수욕장이에요. 여기 도착했는데 지금 비수기라 마트도 안 하고 식당도 없어요. 여기서 편의점 나가려면 한참 나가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걱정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애기들 카약 타고 싶다 그래서 한 번씩 태워줬더니 그 부모님들이 이거 갖다 줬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주 해변에서 정자 위에 텐트를 쳤고요. 이 바닷가는 해무가 심해서 그냥 노지에다 치면 텐트랑 다 젖습니다. 아침 일찍 출항해야 되는데 그래서 정자가 다 망가졌네. 어쨌든 여기 다행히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개방이 돼 있어 가지고 어제 샤워도 했고요. 오늘 7시가 간조인데 6시쯤, 지금 6시 넘었네 벌써. 6시 반이네요. 한 7시에 준비해서 7시나 8시쯤 출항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조류가 안 좋습니다. 옷이 어제 널어놓은 옷들이 안 말랐어요. 덜 말랐고 젖은 옷을 입어야 돼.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